네, 실제 차에 일단 더컵은 설치를 했고요. 지금 작동을 한번 해보면 블루투스를 일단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은 되어 있고, 그 상태에서 지금 잠금을 하면 이렇게 소리가 두 번이 납니다. 이게 왜 두 번이 나는지 좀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이 상태에서 문을 잠그긴 했는데, 네, 설명에 나온 것처럼 이 연료 주입구가 잠겨도 열리는, 그러니까 차 문을 잠궈도 열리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블루투스 연결이 이게 조금씩 끊어진다고 나오는데, 아무튼 요게 조금 좀 가까이 가야만 인식을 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제 차가 GPS 신호도 이제 실내에 있으면 좀 인식이 안 되는 문제가 있기는 한데, 다른 차들보다 조금 GPS 인식하는 범위가 조금 좁은 것 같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마 GPS 연결이, 블루투스 연결이 끊어져서 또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지금 연결이 끊어져서 작동이 또 안 되네요. 일단 멀리 갔다가 다시 오면 되려나? 연결이 되면 아까처럼 이렇게 배터리 상태나 이렇게 표시가 돼야 되는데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제 차에서 사용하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긴 한 것 같네요. 네, 지금 할 거는 오토 도어 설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실제로 이제 차에서 멀어지면 잠기고 가까워지면 열리는 이런 옵션인 것 같은데, 일단 이거를 켜짐으로 하면 이렇게 차에 이렇게 파란색 표시가 뜹니다. 지금 차가 열려 있는 상태인데 한번 멀리 가면 네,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이게 제 차 같은 경우는 연결이 계속 끊어졌다 붙었다 그러는 건지 계속 이게 두 번씩 막 세 번씩 이게 작동을 하는 문제가 있는데, 아무튼 요게 조금 작동이 원활하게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차의 근처로 가면 네, 열렸습니다. 네, 일단 이게 어쩔 때는 또 소리가 나고 지금 또 잠길 때 또 소리가 나긴 하는데 보시면 계속 소리가 막 반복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네, 글로브박스에 넣었더니 이게 약간 인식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지금은 그 컵홀더 쪽에 일단 위치를 시켜 놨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더 방해를 받는 게 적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서 일단 위치를 변경해 봤고, 지금 다시 차로 가고 있습니다. 안 열리네요. 네, 열리지가 않습니다. 이제 차에서 내려서 잠기는 걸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차량이랑 멀어지고 있습니다. 네, 잠겼고, 네, 두 번 작동하는 거는 정상입니다. 그리고 한 번 잠기는 소리가 난 다음에 띠띠 하고 한 번 더 소리 나는 건 차 안에 키가 있다는 걸 그냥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이게 키를 쓰지 않고 이제 이 더컵에 넣어놓은 상태에서 만약에 그 차랑 멀어졌을 때 확인을 해보니까 이 잠금 버튼을 한 번이 아니라 지금 현재는 두 번을 누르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한 번만 눌러서 잠갔을 때는 헤드라이트가 자동으로 안 꺼지고 두 번을 눌러야 헤드라이트까지 꺼지는 차량이 있어서 지금 현재는 닫힌 버튼이 두 번이 눌러지는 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앱이 이제 조만간 수정이 되면 한 번 누르는 거를 선택할 수 있도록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 차 같은 경우 아까 테스트를 했을 때 잠금이 두 번 발생하는 문제가 있었는데, 두 번이 아니라 잠금을 해서 띡 하고 잠긴 다음에 띡띡 하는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게 다시 열린 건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아니고 이게 실내에 키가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잠그면 잠금 소리가 한번 나고 실내에 키가 있다는 알림을 얘가 다시 해주더라고요. 저도 그거는 몰랐는데 실내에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렇게 주머니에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블루투스가 이렇게 일반적인 상태랑 체크하는 주기나 이런 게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앱을 핸드폰에 킨 상태로 한번 차량에 접근을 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일단 가까워지는 게 보이실 거고요. 네, 열렸습니다. 확실히 앱을 켜고 보니까 빨리 열리기는 하네요. 그래도 도착하기 전에 열렸으면 좋을 것 같은데 도착하고 나서 한 몇 초 있다가 열리긴 했습니다. 다시 한번 멀어져 보겠습니다. 멀어져서 신호가 끊기면 잠깁니다. 이렇게 잠기게 됩니다.